안녕하세요. 새팝게임채널 세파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떨어지다 이 90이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. 이거 로블록스 게임이에요. 자, 이 게임 이거 그냥 떨어져요. 파쿠르예요. 파쿠르. 그냥 떨어지기만 하면 돼요. 그냥 이렇게 가주면 되고요. 자, 배경은 그 판다가 무식하게 뜯어먹는 것처럼 하고요. 오, 쉽네요. 와, 사람들도 많이 깼네요. 아야! 제가 이걸 아니에요. 아, 제가 이걸 영상을 찍다가 따따따 아야. 그냥 말을 안 하도록 할게요. 자, 제발, 제발. 아! 어? 자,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자, 천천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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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이제 90단계. 예. 나를 경외하라. 눈이 없어요. 아니, 이거 프테라 뭐야? 아니, 프테라인지, 이거, 오, 치즈인지. 알 수 없는 괴생명체. 자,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고요? 아, 야, 너무 어려워요. 여러분도 이거를 하시면 어려워요. 저 프테라 녀석. 아니, 이게 왜 안 될까요? 자, 이거 깨면 끝인가요? 예. 아니, 치즈 녀석. 화가 난다! 저도, 뭐죠? 보질 못했어요. 아비야. 잠시만요. 이 중앙으로 가면 깨질 것 같은. 아니, 이게 아니고, 이 프테라 녀석 좀 치워지면 좋겠어요.
아니, 사람의 한계도 거기에서 거기지. 아니, 도대체 이걸 언제까지. 아하비야. 자, 이제는 꼬리로 쳐버리네요. 와, 이제 아우, 날개로 계속 치니까 제가 아프네요. 당연한 거고요. 제발, 제발. 제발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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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나 있다! 91? 잠시만요. 몇 개인 거죠? 아, 잠시만, 잠시만. 저 입속에 들어가야 돼요. 여기 각도로 맞춰놨고. 야, 아니, 이거 진짜 들어간 걸로 인정해 줍시다, 네? 자, 여기로 맞춰놓고요. 따야! 이게 바로 저입니다. 어? 뭐죠? 이 불길 밟으면? 어? 잠시만요. 와! 이렇게. 호와. 근데 전 그렇게 안 할 거예요. 자, 이게 짧아졌을 때 그때 가는 게 최고입니다. 안 돼! 아, 이제 보여요, 이제. 네, 뭐가 보이냐고요? 끝나는 선이 보여요. 자, 저 오늘 이거 포기 안 합니다. 인정해 주세요. 조금만 참아주세요. 제가 이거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만. 자, 이제. 오케이. 이제 꼬부기들. 하. 아, 여기 이거 아일랜드 섬. 저건 뭐죠? 저 이상한 막대기 같은 게 있는데. 가보죠. 아니, 이거 진짜 왜 안 가? 아니, 이런 돼지 같은 녀석들. 야야야야, 여기로 와주고요. 자, 여러분한테 한 소리 아닙니다. 이 페트병 같은 물병 같은 놈들 한 거예요. 자, 오, 뉴비. 이거 너무 쉬운데요? 각도가 그냥 나왔는데요? 아니, 너무 쉽군요. 찌찌찌. 오, 저 이거 너무 어려워요. 아, 이거 너무 어려워. 아! 어? 오! 자, 이거 운빨 좋으면? 오잇. 빰빠빠빠빠빠빠빠. 자체 부금.
자, 제발. 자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. 위에 있어서 안 되는 거예요. 뜨뜨뜨뜨뜨뜨뜨뜨뜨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그만 좀 죽여라, 이 녀석들아. 얘들아, 그만 죽여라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제발, 제발. 아니, 진짜. 자, 여러분, 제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, 그냥 그만하도록 할게요.